전설 따라오다 보니까 소요산까지 왔네요. 바로 길 건너편이 소요산 올라가는 쪽입니다. 오늘 소요산 쪽으로 올라가서 한번 역사 기행을 해볼까 합니다. 소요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소요산, 소금강이라고도 합니다. 바로 작은 금강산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만큼 경기 북부 지역에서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졌고 사랑을 많이 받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 그런 산이기도 합니다. 소요산 이곳에는 곳곳에 숨은 역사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곳을 찾은 이유는 조선 태조 이성계가 함흥으로 갈 때, 그러니까 조선의 왕자의 난이 일어나고 태조 이성계가 함흥으로 떠날 때 바로 함흥으로 떠나지 않고 이곳 소요산에서 한 1년 가까이 이곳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태조 이성계가 있었던 바로 그러니까 행궁터를 한번 찾아가 볼까 합니다. 조금만 올라가면은 저쪽 주차장 쪽에 그 표지석도 있다고 하네요. 그쪽도 한번 올라가 볼까 합니다. 이쪽 주차장 어딘가에 이성계 행궁터 표지석이 있다고 하는데 조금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태조 행궁지 표지석을 찾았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있네요. 여기 글씨가 사적 이렇게 적혀 있는 것 같고, 이태조 행궁지. 이렇게 조선 이태조의 행궁터 표지석이 바로 있는데요. 50년대까지만 해도 이곳 주민들의 이야기에 의하면은 바로 이곳에 행궁터가 바로 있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조선시대 미수 허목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조선 중기의 학자였고 정치가였고 문인이었습니다. 그분이 지은 문집이 있는데요. 문집 미수기언 중에서 소요산기 책 중에 이 바로 조선 이태조 행궁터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 기록에 의하면은 조금 더 올라가야 되더라고요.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거기에 행궁터가 있는데 혹시나 올라가서 그 흔적이, 행궁터에 대한 흔적이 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조금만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수 허목, 1596년에서 1682년도까지 사신 분입니다. 장수를 누리신 분이네요. 미수 허목, 이분은 조선 중기의 대학자입니다. 그리고 정치가, 서예가, 특히 아주 문장에 능해서 이분은 글씨를 아주 잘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의 유명한 글씨는 전서체, 그러니까 떨리는 듯한 글씨의 전서체가 아주 유명합니다. 특히 이분이 쓴 글씨 중에서 유명한 게 있습니다. 그 삼척에 가면은 척추 동해 비문이라고 있습니다. 그분이 삼척 부사를 지내면서 이분이 썼던 글씨 척추 동해 비문이 아주 유명합니다. 또 그리고 이분은 눈썹이 아주 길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분 스스로 자체가 나는 눈썹이 길다. 그래서 미수 허목, 스스로 호를 미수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눈과 눈 사이의 그 사이를 미간이라고 하죠. 근데 이분은 눈썹, 미수, 그러니까 눈썹이 길다고 해가지고 미수 허목이라고 이렇게 호를, 미수라는 호를 이렇게 붙인 모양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 저 아래에서 우리가 보았던 그러니까 소요산 주차장 그 입구에 있는 그 이태조의 행궁터 표지석, 그것은 1950년대 이곳 인근 주민의 증언에 의한 그 터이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올라가는 쪽은 바로 소요산 일주문 바로 아래쪽에 이태조의 행궁터가 그 추정지, 행궁터 추정지가 바로 저 위에 있다고 합니다. 바로 그것은 미수 허목의 소요산기 그 문집에 나오는 그 추정 행궁터입니다. 과연 그곳에 올라가면은 과연 그 행궁터인지를 알 수 있는지, 흔적이 남아 있는지 한번 조금 더 올라가 보도록 합니다. 아니 근데 미스테리가 왕자의 난이 일어나고 태조 이성계는 함흥으로 바로 떠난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이곳 소요산으로 숨어 들어왔을까요? 그것도 참 미스테리입니다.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일주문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 근방에 바로 이제 이태조의 행궁터, 그 터가 있을련지 한번 올라가 보는데, 그래도 주차장 쪽에서 저 아래 올라가는데 좀 거리가 있네요. 어쨌든 뭐 운동 삼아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니까 소요산에 대한 여러 가지 역사에 대한 그 내용이 있네요. 태조 이성계 행궁, 자재암과 원효대사, 구절터, 소요산의 전설, 의상대와 원효대사. 자, 그 다음에 나옹선사와 무학대사, 의병활동과 원효대 전투, 원효대사와 요석공주, 소요산 이름의 유래, 원효대사와 관음보살의 만남, 원효사상, 일심, 화쟁의 대중불교, 인문학적 원효, 철학가적 원효, 소성거사와 복성거사의 차이, 화담, 서경덕과 명월 황진이의 피서지. 오, 많은 역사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자, 바로 앞에 있는 게 일주문 같습니다.
일주문을 지나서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올라오니까 특별히 저 아래 이성계 행궁터, 터에 대한 그 흔적은 남아있질 않네요. 이 위쪽은. 그래도 저쪽 아래 주차장 쪽에는 표지석이 있는데 이 위쪽에는 어떠한 그런 터에 대한 그 터를 찾을 수가 없네요. 자, 여하튼 덕분에 이렇게 소요산에 와서 맑은 공기를 마시고 또 재밌는 역사 이야기도 알게 되고 좋네요. 태조 이성계가 함흥으로 가지 않고 계속 이쪽 소요산에 머물렀다면은 함흥차사란 얘기가 안 나오고 소요차사라는 이야기가 나왔겠네요.